안녕하세요. 제주강사TV 김쌤 제주입니다. 오늘은 이모티콘, 이모지 저희 휴대폰에서 많이 사용을 하죠. 피씨라든가 컴퓨터에서 저희 이모티콘 어떻게 사용을 하고 계신가요? 뭐 복사하고 와서 붙여넣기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텐데, 저희 윈도우 텐 컴퓨터 노트북에서 이모티콘 사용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저희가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어떤 게 있느냐 하면 터치 키보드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제일 하단에 작업 표시줄 빈 곳에 아무데나 마우스를 갖다 놓으시고요. 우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쭉 보시다 보면 터치 키보드 단추 표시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했더니 화면상으로는 뭔가 변화가 없어 보이죠. 자, 그런데 작업 표시줄 끝에쯤에 보면 터치 키보드라는 게 하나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쪽 한번 봐보시겠습니까? 여기에 보니까 저희 잘 보는 음, 요런 이모티콘이라든가 이모지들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어떤 게 있냐 하면, 어, 단축키를 이용을 하시는 겁니다. 키보드에서 보면 Alt키 옆에 윈도우 키가 하나가 보여지잖아요. 그래서 윈도우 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마침표를 같이 눌러주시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하면 자, 이모지라고 이렇게 보여지죠. 옆에 기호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이런 피씨에서 어, 이런 이모지를 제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지 한번, 어, 메일에서 한번 적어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일에서는 요거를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여기다 글을 한번 써보면서 어, 이모티콘, 이모지를 하나 넣어 보도록 할게요. 저는 두 번째 방법, 윈도우 키와 마침표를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하트 한번 넣어 볼까요? 자, 그러면 오, 하트가 눌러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컬러가 적용이 되는 이모지가 있고요. 어, 흑백으로 나오는 이모지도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사용을 해 보셔야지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카우모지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다 표시가 되고요. 자, 기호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어, 마우스를 요렇게 휠을 굴려 보시면 밑으로 더 많은 표시들도 있어요. 그래서 맞게 사용을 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메모지에도 한번 어, 사용을 해 볼게요. 자, 터치 키보드를 한번 적용을 해 볼게요. 자, 아까 보셨던 키보드가 하나 올라왔고요. 여기에서 어, 너무 선명하게 잘 보이죠. 자, 메모장에는요, 컬러가 적용이 안 되고 다 흑백으로만, 흑백으로만 이렇게 적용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저희가 유튜브 댓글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로 들어왔고요. 자, 여기다가 댓글을 쓴다라고 하면 윈도우 키를 누르고 마침표를 눌러서 자, 이런 하트 표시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자, 휴대폰 말고 저희가 피씨에서, 노트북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봤습니다. 휴대폰을 더 많이 사용을 하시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알아두시면 피씨로 사용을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